좋아 가보자 아한명 메디 캐스요아 니가 걔 할라고? 나는 얘 할게 그럼 딜러 둘에 힐러 하나 나쁘지 않죠? 딜러 둘아 탱커 있으면은 괜찮은 것들 아까 그 탱커게 맷 집이 미쳤어 예예예 예, 예. 왼쪽에 있는 애아 내가 마스터야 어디 찍을까? 우리 팀 외국인 있나 봐요 지금. 어, 어디 갈까? 저쪽에 갔자. 저기 지금 추천을 했는데. 네. 근데 너무 위험하지 않나 이거? 다른 애들다 여기 올 텐데. 자 가봅시다 어 왼쪽에 한팀 있어 야 무기가 왜 없냐 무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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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너 보이스 하지마라 시끄러워 안들려 팀 아니었어. 우리 팀었어 우리 팀아니었우 우리 팀아니었 우리 명이다이어요친어야 아싸, 와었다죽어어이로와어뒤졌어 어, 뭐야? 죽었는데, 아, 뒤치기... 아니, 뭐야? 이거, 아, 죽었다. 내바로뒤에서 따랐다는 거 아니야? 이거, 음... 이거 죽으면 부활된다 그랬거든? 나가지 말고 있어 보자. 와, 진짜 서바이벌이다, 이거. 꼬리 잡기 수준인데? 한명 남았어요, 우리 팀. 네. 얘 죽으면 끝나, 이제. 야, 거기 지금 부활 있어. 거기 부활 있어, 지금. 어, 두 명. 한명 살리고 있다. 이미 살렸겠다. 야 조심해 매복 있어. 죽여. 죽여. 나이스. 우와 얘 잘한다. 얘 잘한다 얘. 아 부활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저렇게 찍어주고 북한 부활 비컨까지 갖고 가야 돼 이걸. 어 이건 뭐죠? 이 스킬인가 보다 얘 캐릭터 어 이거 로프 뽑는 거 간지나네 잘한다 얘 나이스 살았다 와 대단해 어 이거 완전 타이탄폴인데? 완전 타이탄폴이었어요 야 잘하는 건 좋은데 보이스 좀 끄면 안되냐? 너무 시끄러 이 로봇 스킬 괜찮네요. 저거 로프 찍어서 날리는 거 궁인가? 그게 아직 궁은 못 써봤어요. 근데 오 중거리 조준경. 어디보자 중량단창 아이스 총알 많이 얻었고 헬멧 제 쉴드 풀이네요 잘하네 좋았어 백팩 얻었고 와 이거 조준 좋다 멀리까지 확대되네. 조준 괜찮은데? 뭐 무기를 샷건으로 바꿔볼까? 아 탄약 없다. 정밀 초크. 자리가 없어. 좋아 수류탄 일단은 갑시다 리필서? 저희가 어디죠? 게임에 감을 좀 잡아가고 있어요. 네, 지금 게임 한지한 시간? 한 시간 정도 됐는데, 음, 괜찮은 것 같아요, 게임. 손을 대가 빠르다 그랬어. 자꾸 까먹어. 가자 가자 가자. 어, 올라갈 수 있구나. 좋아. 아, 부활 포인트 저기 있고 슬라이딩 슬라이딩 자주 써주면은 빨리 갈수 있어요. 어, 한명 봤어요. 궁타임 뒤져 궁 깔고 갑니다. 아, 어, 우리 팀 어디 있죠? 죽였다, 죽였다. 아, 여기 올라갈 수 있었구나. 음, 못 봤어. 이제 알았다. 이제 좋아. 어, 자리 좋은데, 여기 잠깐 내려왔다. 올게. 약간 쉴드 타임. 뭐 같지? 총알이 없으니까. 아 뭐야? 한명 왔다 한명 왔다. 죽여. 와, 제 무빙 봐. 야, 잘한다. 얘네, 나이스. 전 들어가고요. 탄약이 필요한데, 잠깐 치료 좀, 잠깐 치료 타임. 네, 같은 꼴로 안녕하세요. 위쪽에 가서 한번 보자. 위에 여긴 너무 낮아서 안 보이니까 여기서 하면 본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. 저쪽으로. 새 아, 팔로우 감사합니다. 건. 샷건! 샷건 쓰는게 낫겠다 잠깐 깔아놓고 죽었어 뒤에 하나x2 하나. 네 맞아요 배틀로얄이에요 잠깐만 한놈 살아 지금이야 연막 깔고 부활 한놈더 있을 건데 아 뭐야 이거 독가스다 어 미친 아퍼 잠깐만요. 피타임. 야너또 죽었어? 뭐야 왜 이렇게 세? 잡았다. 어나못 봤네, 얘. 멍청한 놈. 나한놈날못 한눈... 봤어. 하하. 어. 나를 못 보다니 너의 실수다 그게 일 우리팀 다시 살렸구요 잠깐만 오 좋은거 많이 갖고있다 나 근데 지금 탄약이 이거밖에 안돼 지금 분대가 5분대 생존이죠? 5분대 또 뭐가 있을라나? 아이 사람 마이크 너무 시끄러워. 좀 잡음이 너무 많아 이 사람. 에 예, 이거요 신작 게임에 오늘 새로 나온 건데 올라갑시다. 여기가 지금. 아 여기 남쪽으로 내려가야되네 나도 안쓰는거 이분 매드킷 없나? 매드킷 필요하시면 드릴게요 좋았어 어? 너 어떻게 갔어? 아쟤 그거있지? 로프 달수 있지? 재는 나는 없어. 가야겠다. 뛰어가야겠다. 뚜벅이로 접. 잠깐만 얘들아 여기 템 있다. 템 있어. 구급상자 먹어. 네, 이 게임은 낙뎀이 없더라구요 링 축소중 가자 디지몬 세계로 어, 어디로 가는거야 디지몬 세계로 못 갔어 이런 쉴트. 잘못 잘못 찍었다잉 저기 뭔가 있나본데요 어디야 저기 뭔가 있어 아 미치 미칠... 떨어졌다 스미마셍 링 줄어드는데 어떡하지 아 우리 안정권이구나 어디야? 음 아껴 쓰자 스마가 없다 나 지금 와 이거 낙탄, 낙타 낙타 되게 구현돼 있네 곡... 그... 탄도학이 구현돼 있네요 지금 우리 자리 좋다 여기 어 여기서 뻐기다가 이따가 링 줄어들 때 들어가면 돼요. 네. 이 게임은 배그랑 다르게 캐릭터별로 그 오버워치처럼 뭐 방어형 캐릭, 돌격 캐릭, 뭐 지원, 지원 서포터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. 제가 지금 하는 건 딜러구요. 담배야 야 니들이, 니들이 지금 안 오면 니들이 불리하지 지금 아닌가? 저쪽이 원인구나 아 그러면 가야 될 텐데 어 우리가 불리하구나 바보같아 나 약간 전진 올라갈 자리가 없어. 올라가지? 떨어질 수밖에 없다. 자, 이제 거의 그거거든요. 4분대. 뒤져라. 뒤져라! 폭격! 나이스 피해 폭격 피해 아, 마인 못쳤네 애들 다 어디로 갔지? 어, 링 줄어든다 죽여, 죽여, 죽여야. 와, 얘이속 좋고요. 네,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리로딘, 총아웃다, 총아웃다, 총아웃다. 아, 사건밖에 없어, 잠깐만. 쉴드. 라자. 한팀 4분대, 아 직도 이렇게 좁은데, 한 명, 한명쉴 때. 아, 우리 팀한명죽었 다. 나이스 안 돼. 야매 들 아, 기모 디한팀더있었 네. 아, 여기 몇 팀이야, 지금 이거. 하, 한팀더 있었네. 어, 괜찮은데, 느낌, 그지? 우리 팀 지금 한명 남았어요? 어, 아직 기회는 있어요. 네. 이분이 안 죽으면은, 이분이 안 죽으면, 와, 이분 잘한다. 이 게임 부활이 있기 때문에, 네, 아직 가능성이 있는데, 지금, 2분대 생존했죠, 지금? 우리 분대 아니고 우리, 한 분대 남은 거한 분대 어한 분대만 죽이면 이기는데 지금 한 1대3? 머릿수가 1대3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어, 링, 링, 링 이분 잘한다 와, 잘한다, 진짜 오 이거를 한명더한명더야 부활한다 나 아, 진짜깝다 와와 우승 우수... 우승할 뻔했는데 어와 우승 갈 뻔했는데 아깝네요 어, 너무 아깝다 까비 그래도 이번에 꽤 재미봤어요. 어, 내가 제일 많이 죽였어. 봐봐. 어, 6킬 했네. 재미봤다, 재미봤어. 게임 괜찮은데요? 엄청 재밌네. 배그 이런 거보다 훨씬 재밌다. 난. 어, 재밌어, 이거. 꿀잼이네요, 이거.